자, 봅시다. Basketball's comparative lack.
농구 경제, 네.
Comparative 뭐야? Comparative.
경제, 아, 상대적인,
자, 비교적인. 상대적인. <clears throat> 농구의 뭐야? 상대적인 lack.
네.
부족. 그쪽 결핍은 of reliance.
의존성의
그렇죠. 의존성의 부족은 upon technology.
기술에 대한
그렇죠. 기술에 대한 뭐야? 잘한다. <clears throat> 의존성의 농구의 상대적 결핍은 allows it 그거 to make better use of.
허락한다. 그것을. 아, 그것이 더 나,
자, make use of 이런 걸 좀 몇 개, 한 20개 될 겁니다. 숙어가. 이용하다, 사용하다야.
make use,
Make use of가. 그럼 better가 들어가면 어떻게 하면 될까?
더 이용한,
더 이상하잖아.
더 잘?
그치. 더 잘 이행하도록 허락한다. Space.
정의를?
Space요?
아, 공간.
공간, than a game.
공간을 게임보다.
게임보다 such as hockey.
하키, 아, 이거 그런 하키로.
너, 아, 이거 애들 다 헷갈려 하네.
아, 같은!
그렇지. Such가 그러한이죠.
하키와 같은. 네.
Such as 뭐야? 같으냐. 뭐니, 그럼? 어디야?
하키와 같은?
그렇죠. 하키와 같은 게임보다 공간을 더 잘 사용하도록 허락한다. 이해가? 하키는 아이스하키.
네.
장비 엄청나잖아.
네.
근데 얘네들은 뭐야? 몸, 공 하나에 몸뚱이 하나잖아.
네.
그러니까 공간을 더 잘 활용해야 된다, 이 소리야. Hockey players <clears throat> 선수들은 using 사용하는 하는 되고 하면서도 돼.
하키 선수들은 사용하는, 하는
두 개 다 돼. Fiberglass sticks.
fiberglass stick을
네. 야, 그래 넘어가도 돼.
하키채?
유리섬유. <laughs> 유리섬유 스틱이야. 하키채가 유리섬유 스틱이야.
근데 저걸 저렇게 해요?
뭐?
그렇게 어렵게 <laughs> 한국어로 유리섬
거꾸로잖아. 섬유 유리잖아, 얘네들은. <laughs>
어
자, skating. <clears throat> 타면서 on a low friction surface.
스케이팅 하면서 low 낮은 마찰의 표면에
위에서.
위에서.
오케이? 얼음이죠, 얼음. And wearing.
유리?
입다 착용하다죠.
네. 면서 이것도 면서요?
잠깐만. 네가 만약 하면서 했으면 다 하면서고 하는 했으면 다 하느냐.
네.
다 상관없어. 두 개 다 돼.
스케이팅 하면서 하는 아니 하는 하 네.
스케이팅 하면서 타면서, 그쵸? 낮은 거의 마찰의 표면을 위를 wearing extensive protective gear.
입으면서 확장된
아, 확장됐네. 여기서 광범위한 넓은. 그것도 있어요.
Protective 어, 그렇죠.
보호하는.
보호하는 뭐야? Gear
기어 장비.
장비를 입으면서 하키 플레이어들은 move at a speed 스피드로.
움직인다. 스피드. 스피드로.
로가 원래 애야.
네.
근데 이제 네가 대학생이잖아. 생각해봐.
네.
다 알맞은 게 봐. 스피드 로가 맞겠지. That reduces
한 줄이는 그들의 자유를 경험 아니야, 아니, 탐구하기 위한.
their freedom to explore. 그렇죠. 탐구 또는 탐험하다죠. <clears throat> 탐험하기 위한 뭐야? 그들의 자유를 줄이는 속도로 움직인다. 오케이? 그러니까 하키 플레이어는 뭐냐면은 장비 이만큼 찼잖아. 헬멧 썼지?
네.
근데 스케이트 얼음이잖아. 달리면 안 보여. 베는 게 없어. 진짜 베는 게 없는 애들이야.
네.
알겠죠? As a result, 결과적으로 hockey players, 하키 선수들은 tend to race, race,
결과적으로 하키 선수들은 하는 경향이 있다. 레이스를 경기를.
달리다, 달리다.
아,
달리는 게 아니라 swiftly,
빠르게.
빠르게, oh yeah. 어려운 단어인데, from end to end.
End to end.
뭐 외워, 그래.
끝내기로부터 end.
어? 야, 있는 그대로 약간 있는 그대로. 야, 이제 이렇게 생각해. 난 토플 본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쉽게 쉽게 해석한다. 토익 토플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네.
오케이? 그러니까 쉽게 쉽게 한다. 오케이? 어려우면 이 새끼, 아유, 이 새끼가 잘못된 거다. <laughs> 알았죠? 아, 대통령 쓰는데 뭐, 에이. From end to end 뭐야?
End 있는 아 end to end 있는 그대로, 아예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아니, 아니, 있는 그대로 해석하라고.
있는 그대로 해석하라고.
End가 뭔데?
끝내다, 끝나다.
명사로.
명사로.
어.
끝?
와! <laughs>
끝으로부터?
어.
그냥 끝으로부터?
어. 그리고 to end.
끝을 위한.
아, 끝에서 끝으로부터 끝까지.
아, 끝에서 아 끝으로부터 끝까지.
어, 그 하키장 처음부터 끝까지 그 소리요. With relatively few scoring opportunities.
어, 상대적으로 few 더 적은 더 아 그냥 적은
그냥 적은. Scoring opportunities.
점수 기회.
어. 자, 항상.
기회를 가지고.
그렇죠. 이제 솔직히 이제 넌 일단 가도 영어과야.
네.
아니면 뭐야? 미국 대학이야. 그럼 이제 거의 영어를 밥 먹기가 한국말도 하듯이 해야 돼. 한국말하고 영어에서 가장 힘든 게 뭐냐면은 어순이 달라.
네.
오케이? 가장 애를 먹이는 게 전치사야. 나왔지? 손가락 개에다가 다 해석하고 여기다 집어넣어야 돼. 아니면은 눈을 확장시켜가지고 계속 이걸 보고 있어야 돼. 그래서 내가 항상 이뤄놓는다고. 자, basketball.
농구는
In contrast.
지속적으로.
어머.
응?
다른 거예요. 대조적으로 지속적으로 constant.
대조적으로. 잠깐만. Constant. 스펠링이 달라요. <laughs> Speaking 하시려면 발음도 하셔야 돼요, 이제.
네.
자, 농구는 in contrast 대조적으로 makes little use of.
잠깐만요. 이거는 아까는 배럴이었죠. Little 적게 이용한.
자, a little이 적게죠.
네.
적은 little은 No.
더 적은. 그냥 거의 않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다.
다.
Technology 기술 players run, jump and shoot.
기술을. 선수들은 뛰고 달리고 점프하고 그리고 슛한다. 하는.
저, 슛.
슛 던져요?
농구인데 이걸 참으면 안 될 거야, 얘네들.
아, 그래요? 아, 던질.
<laughs> 축구문데. <laughs> Virtually.
네. Virtually?
요새 가끔 쓰인다. Virtually. 실제로.
실제로.
실제로 뭐야? 아, 달리고 점프하고 슛을 쏜다. 실제로 without the aid. Aid 도움. 없이. Of technological devices.
기술 장치 기술적인 장치.
기술적인 장치의 도움 없이.
기술적인 장치의 도움.
Therefore,
Therefore, 그러므로 그 스피드는 게임의
the speed of the game, speed는 is limited.
제한
제한된다. Not by technology, but by 무식갱이.
기술에 의해서 기술
자, 쉼표고 not.
쉼표보다 아
이걸 한번 네가 말로 써봐야 돼, 이거 제대로 하려면.
잠깐만요.
Not by technology 뭐야?
기술에 의해서가
아니라 but by 무식갱이 의해서 제한된다.
그러나
오케이? 그럼 누구 무슨 게임이야? 농구 게임이죠. 농구 게임의 스피드는 기술, 즉 스케이트, 그 하키 같이 스케이트나 뭐 기술이 아니라 뭐에 의해서 제한돼?
어,
몸빵이네. <laughs> 몸빵이 제한되겠지, 지 몸에.
네, 그런 거예요?
응. 네.
아니,
응.
vertical이 수직적인
Vertical? 수직적인. 응. 그러니까 인간의 뭐에 의해서 제한받는 거야, 농구는. 스피드가.
스피드요?
스피드가 제한받는잖아.
네.
그러니까 아이스하키는 뭐냐면 장비빨이야. 장비빨이 장비가 줘야 돼. 농구는 뭐가 줘야 돼?
몸빨, 몸,
어? 몸. 몸이 없네. 그럼 그 몸 빼고.
몸 빼고
몸빵. 몸이 뭐야, 거기서? 하나밖에 없네. 응.
surface,
No? Surface 표면이요.
vertical, human, 인간의 능력,
No? 스위치. Human이잖아. 인간의 능력. 예. 자, 뭐 이렇게 어렵게 생각해? Place.
Plays 경기들은 일어난다.
Happen as quickly.
속도만큼
No, no, no.
속도를 빨리.
너 지금 하루에 한 1시간에 2시간씩 영어, 그러니까 많이 하면 안 할게.
네.
매일같이 조금씩 해야 돼. 근데 너 수학하는 날 영어 안 하지?
네. 그냥 갔다 와서 뻗어요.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뻗겠지, 당연히. 이게 손해가 너무 큰데? 이게 뭐냐면은 또 그나마 금요일 토요일 날 수업하고 있잖아, 지금.
네.
그럼 월, 화, 수, 목 다 까먹고 와서 <laughs> 이렇게 된다는 소리가 나오거든, 지금. 그래서 이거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아, 심지어 주말에도 해요.
어?
이 주말에 보실 것 같아요.
도망쳐. <laughs> 플레이어들은 일어난다. 빠르게. as 앞에서 나오고 뒤에 만큼이죠.
빠르게. 네.
근데 주어 동사는 이렇게 돼요. Humans?
인간의 움직임 만큼.
No, no, no.
인간이
응, 아이고야.
움직일 만큼.
그렇죠. 인간들이 움직이는 만큼 빠르게 일어난다, 경기는. 그러니까 인간들이 푸닥닥 하면 경기도 빨라지는 거 당연한 얘기죠, 농구는. 오케이. 아이스하키는 인간이 아니라도 한번 밀리면 게임 끝이라. 못 써. Not. 이것도 쉼표가 나왔다 똑같아.
뭐가 아니라
As fast as technology allows. 똑같습니다. 뒤에 as 하는 만큼 technology
빠른,
no, no. 아, 빠르게네.
빠르게,
빠른 빠르게 두 개 다 있어. 그러니까 빠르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기술적으로 허락하는 것이 아, 빠르게가 아니라 기술적인 허락, 기술이 허락할 만큼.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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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우리 기술이야, 그냥 기술. 그렇죠. 기술이 허락한 만큼 빠르게가 아니라 인간들이 움직이는 만큼 빨리 일어나게 된다.
네.
일어난다. 오케이? 이거다. 이거 못 해먹겠지.
네.
<laughs> 훨씬 낫지.
이게 진짜 훨씬 낫어요. 이거 단어 몇 개만 물어보고 풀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human possibility고요. 자, this also explains
이것은 또한 설명이다.
설명한다.
설명한다.
네가 시간만 좀 가지고 하루에 1시간 정도씩만 복습하고 따로 보면은 내가 볼 때 너 이거보다 훨씬 80점 이상 나와.
네.
내가 볼 때. 이것은 또한 뭐야? 설명한다. Why?
왜?
왜 플러스 하나 뭐 붙이라고 했어?
왜 하는
지. 그러니까 하는지가 이동하는 거야. Versions of basketball.
version?
Version.
버전.
버전이야, 버전.
버전.
Of basketball.
농구 버전.
E.
농구 버전이
Played.
경기들
되는 on trampolines.
트램폴린에.
트램폴린 뭔지 알지?
네.
봉봉 뛰는 거.
네.
거기서 농구가 있어.
우와.
그 위에서 상대방이 하면서 하면서 서로 하는 거 있는데, 왜냐면 덩크 같은 거 쉽게 되잖아.
네.
거기서 하게 되는, 경기하게 되는 농구의 버전들이 don't grab us.
Don't grab us.
Grab이 뭐야?
Grab up.
그건 뭐야? Don't grab us. 여기서 하나만 더.
잡지 못한다.
그러니까 우리를 사로잡지 못하는 이유이다.
우리를 사로잡지 아.
아니면 왜 못하는지이다. 왜? 기구 쓰잖아.
네.
농구는 몸빵으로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진짜 못하지.
Despite their heightened vertical appeal.
어, 잠깐만. 높아진,
그들의 height, 그 높아진 vertical 뭐, 수직적.
뭐였죠? 높아진 수직적인 어필 매력에도
appeal 뭐야? 불구하고. 오케이? We still love the horizontal organic quality.
우리는 여전히 사랑한다. Horizontal organic quality를.
어허. 뭐야?
Horizontal이 뭔데?
Vertical 수직적이죠. Horizontal이 수평적인. Organic 유기적. 예. Quality
Quality.
그렇죠? 질 또는 특성. <clears throat> 특성을 사랑한다. A basketball.
농구에 하는
Look at that. Is lost.
있는 할 때
When the game is transformed.
게임 변형될 때
저러네. Into technological side show.
기술적인 사이드 쇼로.
또 side show로 뭐야? 그러니까 side show가 뭐냐면은 부가적 쇼. 그 있잖아. 가끔 가다가 저번에 누구 컬투쇼 갔더니 뭐야? 이승기 나와가지고 한 곡 부르고 가더만.
앵콜 같은 거.
아니, 게스트.
아, 게스트 같은 거다. 코스터 아니 네.
그 곁들이, 곁들이, 곁들이. 그거 뭐야? 찍기 다시.
<laughs>
찍기 다시. 그러니까 기술적인 <clears throat> 부가적 쇼로서 뭐야? 변형될 때 바스켓 농구의 뭐야? 그 어? 아이고, 그렇죠. 우리는 뭐야? 좋아한다. 그렇죠. 수평적 유기적인 질을 농구에. 근데 이게 잃어버려. 언제? 그 게임이 뭐야? 변화될 때 기술적인 side show로 이런 것처럼. That reduces 감소시키는 the complexity.
하는 감소하는 복잡성.
너 알아도 진짜 이제 앞으로 영어를 진짜 하게 될 텐데 동사의 기본이 뭐뭐 하게 만들다 시키다야. 기본이. 그러니까 줄이는 줄이게 만드는 the complexity 복잡성을 of lived space.
공간.
Lived.
살아.
살아있는. <laughs> 어, 살아있는. 오케이?
공간에 살아있는.
아니, 아니, 살아있는. PP야.
살아있는.
어, 살아있는 공간. 어, chase rabbit.
살아있는. 쫓기는 토끼.
Lived space.
살아있는 공간.
그러니까 정확히 살려진 공간, 살려진 공간. 의 복잡성을 줄이는 뭐야? 기술적인 뭐야? Side show, 부가적 쇼로서 변형될 때, 오케이, 잃게 되는 뭐야? 농구의 질, 그 수평적 유기적 질을 갖다가 우리는 여전히 좋아한다. 답은 그래서 3번이 되겠습니다. 잘하네.
아이고.